28번째 주하 프로젝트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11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유명한 므나 비유 이야기입니다. 마태복음의 달란트 비유를 생각나게 하죠. 그러나 의미는 전혀 다릅니다. 앞서 예수님께서 삭개오 집에 임한 구원을 말씀하시며 오늘 임한 구원이라고 들려주셨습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당장에 하나님 나라가 나타날 줄을 생각했다는 것은 그들이 로마에서 자신을 건져줄 힘있는 정치적인 메시아로 예수님을 보려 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그들의 생각을 교정해 주시기 위해 므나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므나 비유에 나오는 귀인은 예수님이 아닙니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기 위해 먼 나라로 갈 때 종 10명을 불러 한 명씩 한 므나를 주고 가는 이 귀인은 당시는 백성들이 미워하며 자신들의 왕됨을 원치 않았던 분봉왕 노릇을 하던 헤롯 일가를 겨냥한 이야기입니다. 그는 악한 귀인입니다. 그는 지배욕과 보복감, 증오심과 적대감으로 가득 찬 비유에 나온 대로 엄한 사람입니다. 자신의 지배에 잘 순응하는 자에게는 부익부를 보장해 주면서 10골 권세를 맡긴 자에게 한 므나 맡은 자의 한 므나까지 주죠. 자신의 지배를 반대하는 자에게는 빈익빈을 명령하며 가지고 있던 한 므나까지 빼앗고 자신 앞에서 그를 죽입니다. 결국 앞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어왔던 자들이 꿈꾸는 하나님의 나라는 실제로 예수님이 꿈꾸는 나라와 다르다는 것을 비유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나라를 꿈꾸시는지는 내일 본문에서 분명하게 알려주십니다. 므나 비유를 달란트 비유로 읽지 말고 누가복음의 문맥 속에서 읽으려고 하면 본문이 말하는 의미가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 오늘날의 국제정세도 나라도 기업도 교회도 가정도 이런 악한 귀인이 판을 치는 세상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경쟁 속에서 살아남은 엘리트 의식을 가진 자들이 귀인이 되어 이윤을 위해서라면 수단도 정당화하면서 온갖 악을 저지르고 이를 따르지 않고 반대 의견을 가진 자들에게 증오와 적대감을 넘어서서 보복하고 착취하고 억압과 폭력을 가하는 비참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므나 이야기는 그 비참한 세상의 민낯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전혀 다른 가치로 움직이고 작동되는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게 합니다. 므나 비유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어떤 주인을 모시고 삽니까? 므나 비유에 나오는 귀인입니까? 아니면 므나 비유 다음에 전혀 다른 모습으로 나오실 예수님이십니까? 28번째 주화 퀴즈입니다. 오늘 본문 끝에 보시면 귀인은 자신의 뜻을 따르지 않는 한 므나 받은 종을 자신 앞에서 땡땡땡 명하죠. 그러나 예수님은 진정한 귀인으로 자신의 뜻을 따르지 않는 죄의 종노릇하는 원수 같은 우리를 위해 하나님 앞에서 죽으시는 분으로 나옵니다. 나를 위해 남을 죽이는 세상 나라와 남을 위해 내가 죽는 하나님 나라, 이 두 나라의 가치를 극적으로 대조하는 이야기로 계속 읽게 될 텐데요. 빈칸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요? 오늘도 주님이 하셨습니다. 다음 주도 반가운 얼굴로 찾아뵙겠습니다. 주하!